가죽을 뗀 거 아니야?
너 동생이 좋아할 수도 있어, 동생.
아니, 내 동생 고등학교 2학년이야.
헐, 여기 대박이다.
아니 왜 이렇게 하고
혹시 이따가 선물로 이거 사줄 사람. 근데 이건 좀 탐나잖아.
개멋있겠다.
<laughs>
가죽을 뗀 거 아니야?
아니 이거 왜 누가 쓰냐고.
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? 아, 저기 있네. 정원이 거 고르면 되겠다.
내가 너 거 볼게.
근데 나는 휘한테 사주면 되는 거지? <laughs>
그러면 될 것 같은데?
어제 복수하려고.
헤드랜턴 파는 데 없나 여기?
언제 다녔지?
5층에 있는 카페 가자.
그래.
줄이야?
괜찮아? 알렸어.
끝.
나만 못하는 저기 붙이고 가.
부끄러운데? 나는 사실 이거 잘 뭔지 모르겠어. 아, 이거는 문어인데.
와, 양면성 문어네?
맞아, 맞아.
<laughs> 이중인격 문어네.
표정이 바뀌어.
<laughs> 아니 안 수호해줄 것 같이 생겼잖아.
이거는
<laughs>
귀엽지?
귀엽네. 그럼 나는 이제 정원이한테 줄 선물을 소개해볼게.
아, 뭐야? 뭐야, 너네 <laughs> 결혼해라. 아니, 너네 짰지?
아니야.
혹시 얘도 양면성이?
어쩐지 파란색이 없더라. <laughs>
아니, 딱 하나 남아서 내가 샀다고.
새끼.
아, 난 이거 갖고 싶었는데 넌 안 샀냐?
<laughs>
있잖아. 어이구.
와, 많이 샀다.
이거는
어,
어, 잘 어울려?
이거 뭐야? 메모지인가?
그냥 모양 카드래.
아, 우와. <laughs> 헤드랜턴이네, 거의.
네 인센스 스틱 써봤어?
어?
<laughs> 인센스 스틱.
그게 뭐야?
향기 나는 거.
아니, 그게 뭔데? 이게 뭐야?
한번 향기 맡아봐. 나 이거 집에서 근데, 아, 이건 근데 <laughs> 왜 토를 해?
왜?
이거 한번 맡아봐 그러면. 솔직히 <laughs> 뭐가 좋아?
아, 이게 뭐야?
아, 이거 좋잖아 향기.
이거 우리 집에도 있는데.
아, 나 그래서 나 이거 맨날 피우는데 향?
아, 근데 이게 대체 뭔데? 어디다 쓰는 거야?
그냥 불 붙이면 이거 이렇게 연기 나면서 그냥 향이야. 제사 지낼 때 쓰는 향. 버전.
그럼 네 제사 때 쓸게.
아니, 그 대망의 빅 선물. 짠! 이건 좀 갖고 싶지 않아? 난 이거 내가 갖고 싶어서. <laughs> 그렇지 않아?
<laughs> 그럼 너가 가질래?
아니면 너 동생이 좋아할 수도 있어. 동생.
아, 내 동생 고등학교 2학년이야. <laughs>
<laughs> 언제 그렇게 컸는지.
귀여워.
신화 이런 것도 나오네.
얘 EV 좋아.
어.
어.
그럼 한 12시 좀 넘어서 도착하겠네. 그러면 점심을 먹어야겠네, 가자마자. 부산역 근처에서.
부산에 가니까 바다를 가야지?
근데 바다를 한번 보고 와 하고 갈 거야?
왜? <laughs>
아니면은 해수욕을 할 거야?
그냥 발은 담궈야 되지 않을까?
발을 담근다고?
어, 그 정도는?
난 뭔가 들어가고 싶긴 하거든? 근데 여러 이슈가 있어서 <laughs> 사람이 많을 것 같아.
어.
아, 그건 맞아.
아.
근데 사람이 어느 많겠지?
오전에 청사포인가? 거기가. 열차로 타.
몇 시에?
오전 <laughs> 몇 시? <laughs> 한 9시?
9시에 가자, 9시.
9시쯤 출발해.
출발한다고 9시에?
<laughs>
출발해서 청사포 맛집을 찾아보자.
그럼 12시까지 식사? 아, 아니야?
아마 청사포 가서 그 레일 하면은 오후 1시쯤 될 것 같은데.
응, 응. 저 그럼 아침을 먹고 출발하는 거야?
그래?
아침 뭐 대충 뭐 빵 이런 거 먹고.
아, 빵 이런 거.
그래, 그 전날에 어차피 뭐 돌아다니면서
다?
우리 첫째 날에 도착하면은 아침에 먹을 것도 좀 미리 사놓자.
아, 둘째 날
사놓고 먹고서 출발한 다음에
오케이.
청사포에서 점심을 먹고.
아니면 치킨? 네.
야, 롯데월드다, 롯데월드. <laughs>
롯데월드 갔다.
헐, 여기 대박이다.
야, 여기 구경하면 재밌.
와, 그니까. 맞다.
그니까.
만화책 같아.
팡에다 올려줘. 믿을게.